드디어 믿기지는 않지만 오늘은 지난 일주일 아르헨티나 북부 여행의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묵었던 숙소는 나름 진짜 괜찮았어요. 깔끔하고, 그리고 특히나 지금 갔던 기간 동안에는 원주민들이 지역 땅을 보존하기 위해서 투쟁 중이었는데, 그래서 고속도로를 3시간마다 차량 통제를 하고 있어서 약간 우마와카까지 가는 길에 게이트 통과 시간을 잘 맞춰야만 했어요. 그리고 가는 길에 언제나처럼 오르막은 또 빼놓을 수가 없고, 그냥 중간중간에 봤었던 산들도 저렇게 예쁜 색깔로 물들어 있어서 좋았고, 특히나 가던 길에 잠깐 들렸던 시장에서 딱 우리가 라틴 아메리카 잉카 생각하면 떠오르는 색깔이 다양한 옥수수들이 있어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No, they have the coca tea. She has.
또한 코카잎도 팔고 있었는데 코카잎이 고산병에 그렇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입에 넣고 씹으면서 하긴 했는데 그냥 풀떼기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나뭇잎 맛이었어요. 그래서 영, 나는 좀 별로? 그리고 특히 이 시장에서는 내가 잉카 문명하면 생각했었던 그런 구황작물들이 있어서 좋았고, 특히 저 조그맣고 알록달록 색깔 예쁜 고구마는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부엌이 없어서. 그리고 저거는 치차모레라는 음료고, 그리고 이거는 마치 그냥 두부 튀긴 맛? 그런 아침 식사용으로 많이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Coca candy?
그리고 밖에 나와서 시장을 걷는데 아무래도 워낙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막 시장의 문을 열어서 사람들이 호객행위를 한다던가 우리에게 물건을 강요하는 사람은 없었고, 노점을 이제 막 펴고 물건 정리하고 그런 모습이었어요. 확실히 아르헨티나 북부는 조금 더 볼리비아라던가 그냥 내 머릿속에 떠올렸었던 중남미의 느낌? 그런 약간 느낌이 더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알파카 털을 이용해서 만든 공예품도 많았고 또 옷들도 있었고, 빵집에 라마인지 알파카인지를 표현한 그림이 너무 예뻤고 너무 신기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무래도 작은 도시라서 그런지 그냥 길은 약간 비포장 상태였고 되게 생각보다 엄청 버스 터미널이 크게 잘 되어 있어서 신기했어요.
You can come here from Salta by bus.
아, 여기 그냥 배낭여행으로 오면 저런 버스에서 내려서 아마 이동하겠구나, 뭐 그런 느낌? 아, 내가 이렇게 럭셔리하게 운전수까지 갖춘 차로 이동하다니. 아, 근데 정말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진짜 운이 좋았던 게 아르헨티나가 blue dollar rate라고 해서 현지 화폐와 official rate라고 해서 공식 환율과 이런 그냥 실제 사람들이 사용하는 환율이 완전히 2배 가격 차이가 났기 때문에 그냥 공식 환율로 모든 값이, 이게 참 이 개념을 이해하기가 너무 힘든데 모든 가격은 정부에서 정한 공식 환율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데 나는 blue dollar라고 해서 이런 암시장에서 2배 환율로 달러를 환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한테는 모든 물가가 다 반절 가격으로 느껴졌었어요.
Actually, your train went to all the amazing places.
그렇기 때문에 호텔도 반값, 음식도 반값, 뭐든지 그냥 원래 가격의 반값만 내는 셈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쌌고 이때만 해도 진짜 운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이때가 8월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이후에 대통령 선거가 있고 새로운 대통령이 뽑혀서 달러 그 환율을 다시 그냥 현실에 맞게 좀 적용을 해야 한다고 했나? 그러면서 150 몇 프로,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는데 그때 완전히 그 지금까지 잘못 적용되고 있었던 그 2배 차이 나는 환율을 다 뒤집어 엎는 바람에 그냥 모든 가격이 2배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자오선이라고 해야 되나? 태양의 그 지나가는 그 축에 세운 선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솔직히 아마 우리 그 가이드님께서 그 후후이 마을까지 가는데, 아, 우마와카 마을까지 가는데 시간이 뜨다 보니까 그냥 저희를 데리고 가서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좀 되게 말이 안 됐어요. 왜냐면 저 자오선 기준이라고 만들어 놓은 저 상징물과 바닥에 자오선 지점이라고 찍은 게 일치하지도 않았고, 또 되게 웃긴 거는 그 바닥에 자오선 그 점이라고 찍어 놓은 저 좌표마저도 실은 잘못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좌표도 잘못됐지, 그거에 맞춰서 만든 상징물도 잘못됐지, 그냥 남미의 총체적 난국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면서 관광 가이드님마저도 웃으셨어요.
Construction for a specific period of time. Yes. Sorry, you're not straight with this. Bye.
그리고 날씨가 진짜 좋았습니다. 역시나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죠. 그리고 도착한 작은 마을에는 여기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보호되어 있는 곳이었는데 옛날 유럽 사람들이
Is it also the cactus?
No.
이 남미를 식민지화를 하면서 자기들이 성당을 만들 때 성당화를 그릴 사람이 필요하니까 남미 사람들을 훈련을 시켰다고 그래요.
It's related to art.
그래서 그 남미 화가들이 그린 성화들의 천사가 무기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유명한 곳이었는데 참고로 사진은 찍을 수 없었습니다. 사진이 금지였어요. 인터넷에서 아마 찾아보면 나올 텐데.
<gasps> There's a traffic light. <gasps> It's a city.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우마와카의 14 Color Mountain, 14가지 색깔의 산입니다.
To say goodbye.
제가 와이너리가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초반에 이곳 우마와카에서 하루를 줄이고 다른 몰리노스라는 곳에서 이틀인가 3일째 되는 날 하루를 더 묵으면서 저 산을 등산을 할 수는 없었어요. 원래 일정대로라면 저 14색깔 산도 등산을 할 수 있는 코스가 있기는 있었는데 등산하지 않은 것이 정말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전에 그 북쪽에서 봤던 풍경들이 워낙 멋져서 솔직히 조금 감흥이 떨어지더라고요.
No cinema.
이곳은 그 북쪽에 위치한 와이너리였는데 저희가 그 시간을 맞추지를 못해서 결국 가이드도 이미 출발을 해버렸고 그냥 그 와이너리
You come, just call me. I'll pick you up.
Oh, okay.
구경하는 것으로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좋기만 했어요. 평화롭더라고요, 되게.
Wow, he has many, many grapes.
이제 다시 살타를 향해서 가는 중입니다. 살타를 향해 가니까 갑자기 그 밝았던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하더니 비가 쏟아붓고 와, 날씨 이래도 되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밤입니다. 도시에 도착했어요. 이렇게 아르헨티나 북부 일주일 여행이 끝났습니다. 다음번에 중부 아르헨티나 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